안녕하세요. 6월 27일 일요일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셔서 자전거 벨을 사러 갑니다. 자전거는 많이 보급이 됐는데 그 관련된 거는 파는 곳이 많지 않네요.
아, 이노?
Сигнал хийсэн тий.
아하. 아, 털 배노. 털.
А, тойлоо.
털 배노.
Тойлоо.
니 그거지. 야. 이 도고기 털 문어.
뭐뭐. энэ ч хийцэн маань энэ ч.
자.
Энэ дугуйн дээр.
아, 티로. 히데?
28 мянга.
오, 이면테노.
Аа. Чанартай сайн.
자, өгөөч. Энэ хамт.
За, нэм шалгаад.
30.
А хүн дээр би гаргаад өгнө.
За. За, баярлалаа.
잘 안 닿았다.
자전거 타고 강아지와 산책 나온 사람들은 처음 본 것 같아요. 강아지가 가만히 보니 다리가 하나 없더라고요. 몽골 사람들도 반려견, 반려무, 반려동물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저렇게 자전거 타고 가다가 중간에 서서 기다리고 천천히 가고 속도 조절해 주더라고요. 보기 좋았습니다. 결국은 그렇게 빙 돌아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네요. 다시 처음 그 공원으로 돌아왔는데 나가는 길을 못 찾고 헤매고 있습니다. 오늘은 꽤나 힘든 하루였습니다. 아까 공원에서 나오다가 넘어졌어요. 결국은 요런 턱을 대각선으로 잘못 넘다가 그냥 미끄러졌네요. 아직 초보다 보니 또 대각선으로 이렇게 넘고 있습니다. 위험했어요.
아이고야. 야. 아휴. 여긴 도저히 못 간다. 아휴, 아휴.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힘드네요, 오늘은.
아까 넘어졌을 때는 창피함에 아픈 것도 모르고 그냥 왔는데요. 오면서 은근히 아프더라고요. 몽골에서 이 정도 상처쯤이야. 소독하고 약 바르고 괜찮겠지 하고 그냥 넘겼는데 이상하게 곱네요. 몽골에서는 이게 덧나고 곱는 경우가 없었거든요. 자꾸 움직이니까 상처가 벌어졌나 봅니다. 당분간 자전거는 못탈 것 같습니다.